이거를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악순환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입구, 진입구에 관한 얘기를 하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선순환. 그래서 이런 게 선순환이구나. 그래서 악순환, 선순환, 진입구를 가지고 모든 상담 계획을 세우는 이유가 이 세 개를 다 이게 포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감안하셔서 이게 악순환이다. 내가 악순환 되고 있는가? 이런 걸 생각해 보시고, 이게 선순환이구나. 어떻게 하면 선순환을 이룰까 생각해 보시고, 그다음에 이게 진입구. 그래서 이런 진입구를 가져야 되는데, 이런 진입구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이런 거를 또 생각을 해보세요. 내 마음의 스스로의 진입구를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선순환으로 가기 위해서는 꼭 진입구를 생각해보세요. 내 마음의 진입구는 뭘까? 내 스스로. 나는 무슨 생각을 해야 상담 공부를 좀 할까? <laughs> 내가 어떻게 해야 다이어트를 할까? 내가 어떻게 해야 체력 단련을 할까? 내가 어떻게 해야 수영을 좀 잘 배울까? 내 마음의 진입구가 뭘까? 내가 어떻게 해야 책을 읽을까? 독서를 할까? 혹은 취미 생활을 할까? 신앙생활을 할까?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. 그래야만 아, 그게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쉽게 선순환을 할 수 있거든요. 악순환, 선순환 이렇게 당장 갈 수가 없어요. 진입구를 통해야만 선순환이 돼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가르쳐준 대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믿음을 갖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아무리 믿음을 가져하세요, 믿음을 가지세요, 믿으세요, 무조건 믿으세요, 믿으면 됩니다. 그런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. 진입구가 필요해요. 이 사람의 진입구가 필요해요. 이 사람 마음이 들어가야 된다. 어떻게 들어갈까? 그걸 찾아야 이제 그 사람이 아, 이제 믿어집니다. 그 진입구를 통과하니까 아, 내가 그게 문제였군요. 그걸 꽁꽁 닫아 걸고 있으니 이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었던 거죠. 이 부분을 <clears throat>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, 이제 남은 시간에 우리가 할 부분은 정지훈 집사님도 잘 오셨는데, 정지훈 집사님 과제를 우리가 함께 볼 거예요. 그래서